연계 작품은 언제나 기본적인 어떤 마음의 편안함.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만나는 수능국어 무료인강 박민석입니다. 오늘은 자료 다운로드 받으시라는 안내 영상이에요. 밑에 영상 게시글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하나 있을 건데요. 거기에 뭐 올려놨냐면 올해 EBS 직접 연계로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현대시 작품 리스트, 거기에 해당하는 분석 자료를 직접 다 만들어 봤어요. 이미 공부하고 있는 분석 자료가 따로 있으신 분들은 그냥 리스트만 한번 참고해 보시는 정도면 좋겠고요. 지금 공부하고 있는 자료가 없거나 부족해서 추가적인 자료가 필요하다 하는 분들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 리스트는 제가 직접 예상한 건 아니고요. 전 예상 이런 거 잘 못해서 외부적으로 예상된다 하는 리스트를 구해서, 보통 리스트만 딱 주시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분석 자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분석 자료를 리스트를 토대로 만든 거고요. 제가 예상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만 나오니까 이것만 공부해라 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힘들겠지만 아마 저 같으면 요 리스트만 공부하지 않을까, 혹은 요 리스트를 한 번이라도 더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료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왼쪽에는 그냥 남들 다 아는 분석 쭉 해놨고요. 오른쪽에는 구어체 해설로 조금 더 내용 정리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공부가 아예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좀 자세하게 공부해 주시고요. 공부가 좀 다 돼 있다 하는 분들은 그냥 구어체 해설 쭉 읽으면서 아 맞아 이런 작품이었지 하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구독, 좋아요. 여기까지가 자료에 대한 안내였고요. 여기부터는 좀 다른 내용 이어집니다. 자료 안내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끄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는 뭐 할 거냐면 각 작품을 진짜 간단하게 엄청 요약적으로 이런 내용이고 이런 게 중요해 하는 걸 대략적으로나마 살펴보는 영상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님의 노래. 주제는 임에 대한 그리움이에요. 언제나 김소월의 시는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이별의 정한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죠. 그리고 요 김소월의 시에 언제나 나타나는 요 특징, 왜 나타나는지를 이해하려면 꽤나 오래 걸리니까 그냥 아 민요적 율격이 있어, 언제나 삼음보였지, 요 끊어놓은 거 기준으로 한번 아 요런 내용이 있구나 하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또 이 시의 특징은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이 많이 나타난다는 점, 그리고 또 하나 시상의 전환 이후에는 갑자기 엄청 부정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점이에요. 처음에는 계속 임의 노래를 통해서 계속 위로받을 것처럼 말하지만 그러다 이후에는 마치 어차피 안 될 일이야 하는 식의 포기를 한 것처럼 마지막에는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다는 점 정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자세한 내용 확인해 주시고요. 넘어가 볼게요. 수의 비밀 좀 빡세요. 얘는 당신에 대한 사랑과 기다림을 이야기하죠. 근데 작가가 한용운이기 때문에 당신의 의미는 꽤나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다 해서 그냥 사랑하는 사람, 혹은 종교적 깨달음일 수도 있고요. 혹은 뭐 조국 그 자체일 수도 있겠네요. 수의 비밀은 뭐냐면 옷을 짓다가 결국 수를 놓는 걸 안 한대요. 왜 이걸 안 하죠? 그냥 수만 놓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수 놓는 것 자체가 당신을 기다리는 일이기 때문이다. 두 번째, 아직 거기에 넣을 만한 보물이 없기 때문이다. 마지막에 역설법으로 끝내죠.
짓기 싫어서 짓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그 내용, 어떤 그 기본적인 주제의식과 기본적인 표현의 의도 정도만 이해할 수 있으면 처음엔 낯설지만 나중에는 금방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넘어가 볼게요. 모든 사라지는 것들은 뒤에 여백을 남긴다. 요거만 알면 되잖아요. 여백. 이거는 문제에서 뭐만 낚시를 많이 거냐면요. 보세요. 선산. 여기서 낚시입니다. 추억이 있는 공간 아니에요. 그냥 어머니가 잠드신 그 곳에 가서 여백이라는 새로운 의미를 내가 받아오는 거지 어머니와의 추억 때문에 선산에서 무언가를 느낀다. 이러면 다 틀려요. 추억은 함께 공유한 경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함께 공유한 경험이 있다는 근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어머니에 대한 어떤 감정을 느끼는 공간은 다 괜찮겠지만 선산은 어머니와의 추억이 있는 공간이다? 절대 안 돼요. 요 정도? 어머니와의 추억은 나오지 않는다 하는 것만 확인해 보시면 되겠네요. 무언가가 사라지면 그것 때문에 굉장히 슬픔만 찾아올 것 같지만 그 슬픔 뒤에는 아, 그 사람과 함께 했던 추억이 나를 살게 하고 나를 위로하는구나 하는 내용 정도를 생각해 보시면 부제에 대한 어떤 새로운 의미 부여 정도 생각할 수 있으면 이 시는 끝나는 것 같아요. 읽어보시면 되겠죠? 넘어가 볼게요. 꽃! 얘는 그냥 극복 의지잖아요. 이육사의 일반적인 다른 작품들과 거의 비슷해요. 근데 뭐 구절 하나 좀 이해하기 어려운 거. 내 목숨을 꾸며 쉼 없는 날이여. 목숨을 꾸며, 목숨을 꿈꾸며 정도로 해석할 수 있고 목숨 같은 무언가를 소망하는 게 아닐까. 즉 극복을 소망하겠죠. 그리고 시대적 상황을 결합해 본다면 조국의 광복에 대한 소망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면 어렵진 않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극복된 어떤 미래의 긍정적인 속성까지 언급하면서 기다림의 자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그런 신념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 이러면 끝나요. 넘어볼게요. 한계령을 위한 연가. 엄청 특이하죠? 사랑에 대한 되게 순수한 추구가 나타나는 그런 시인데 얘는 특이하게 고립을 긍정하죠. 그리고 여기서 언어 유희라는 것도 나타난다는 점이 좀 표현상의 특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한계령 고개인데 거기서 넘다가 한계령의 한계에 뭐 이런 언어 유희 하잖아요. 그러다가 눈부신 고립 이러면서 역설법이 쓰였다는 점. 여기에서 예상되는 이 리스트에 있는 작품들에는 역설법이 쓰인 시가 꽤나 있는 것 같아요. 좀 특징적이죠. 그러다가 결국 나중에 보면 좀 시가 이상한 게 처음에는 그냥 고립돼서 사랑하는 사람과 있고 싶다 이런 이야기만 하는 줄 알았더니 봐봐요. 물질 문명에 대한 비판까지 하면서 되게 일반적인 세상과 좀 거리를 두고 사랑하는 사람과 고립되고 싶어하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서 세상과 멀어지고 싶은 마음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결국 사랑하는 사람과의 고립을 택하는 게 아닐까, 고립을 긍정하는 게 아닐까 하는 내용 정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 볼게요. 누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얘는 자유로운 해석이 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그냥 시대적 상황 때려 넣으면 거의 해석이 다 돼요. 봐봐요.
60년 4월 19일 4.19 혁명. 4.19 혁명은 여러분 성공한 혁명입니다. 성공을 해가지고 와 드디어 민주주의가 왔다 해서 하늘을 보았다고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근데 바로 1961년 5월 16일 바로 군사정변이 일어나면서 바로 민주주의는 그냥 멀리 떠나가 버렸죠. 그 이후에는 계속 군사독재가 이어지면서 4.19 혁명에 참여했던 처음에 사람들은 아 이러고 있는 거예요. 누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라면서 말하죠. 신동엽은 참여시인이라고 보통 많이 알려져 있는데 누가 하늘을 보았다고 해? 우린 하늘을 본 게 아니라 다른 걸 본 거였어. 혹은 그건 하늘이 아니었어. 에이 하늘을 본 줄 알았더니 에이 망했구만. 이런 시예요. 하늘은 뭐 민주주의, 뭐 자유 이런 걸 해석되는 게 일반적이겠죠. 물론 시 안에선 그냥 뭐 희망, 그냥 좋은 거, 그냥 추구하는 거 겠지만 사실 시대적인 어떤 내용을 빼놓고 해석하는 경우가 오히려 별로 없는 뭐 그런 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결국 본 건 먹구름이었고요. 결과적으로 쇠 항아리일 뿐이었어요. 이런 것들을 다 없애야만 우리는 하늘을 볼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처음에 나오다가 여기가 좀 어려워요. 차마 삼가서 발걸음도 조심, 마음 아몰이며 서럽게 야 엄숙한 세상을 서럽게 눈물을 흘려 살아가리라. 서럽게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리라 이렇게 말했는데 결과적으로 얘는 뭐가 되는가? 반어법이 될 수 있다. 왜? 꽤나 의지적인 내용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조심조심 하겠다고 하잖아요. 외부가 부정이고 나를 공격해요. 근데 나는 두 가지 선택이 있죠. 외부와 맞서면서 극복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혼자 소극적으로 조심조심하며 살아가거나. 외부에 맞서는 이야기를 쭉 하다가 갑자기 조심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와 여기를 묶어서 반어법이라고 해석하는 건 전체적인 주제와 태도적으로 굉장히 반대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이다 하는 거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종소리, 얘는 자유. 특이한 건 종소리를 의인화한 시적 화자가 나는 떠난다 이러면서 종소리가 자신의 떠남을 쭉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이 좀 특이해요. 그동안은 인종이었고요. 그 참고 따르는 그 억압과 구속, 즉 자유의 반대말이겠죠. 그런 것들을 끝낸 채 자신은 떠나겠다 하는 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좀 어려운 내용까지 넣어놨는데요. 수평으로 퍼지다가 수직으로 올라가서 터져요. 터지면 사람들이 다 그걸 듣고 가루가루 가루의 음향이 된다 해서 퍼지고 퍼지고 퍼지는 소리라는 속성까지 있어요. 즉 억압을 이긴 자유에 대한 외침, 그리고 자유에 대한 추구는 다른 사람까지도 자유를 외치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지닌다. 뭐 이런 이야기로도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내용들. 무등을 보며 그냥 넉넉하게 살자. 그냥 메시지예요. 넉넉하게 살자. 어차피 외부적인 상황이 우리 힘들게 할지라도 우리는 넉넉한 마음을 새로 가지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는 어차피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그거대로 살자. 끝이에요. 그리고 우리 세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도 이어지는 그런 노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좀 특이하죠. 그리고 되게 구체적으로 부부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까지도 이야기하고, 그리고 아직 상황이 오지 않았어. 나의 가치를 아직 세상이 몰라주는 거야. 곧 나의 세상이 올 거야. 하면서 견뎌라. 그리고 자식들을 길러내라. 뭐 이런 메시지를 담은 시죠. 새로운 것들을 가져라 하는 게 아니라 근원적인 순수함, 근원적인 마음을 그대로 유지하며 그대로 표출하며 그대로 살아가라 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다는 내용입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적군 묘지 앞에서예요. 북한군 묘지 앞에서. 주제는 뭘까요? 그냥 분단의 아픔을 한탄하는 거예요. 적군 묘지 앞에서. 죽으니까 이념의 대립이 별로 의미가 없더라 이거죠. 어차피 죽으면 끝나는 그 이념의 대립, 그리고 그 이념의 대립 때문에 왜 죽어야 하며 그 죽고 나면 끝나는 그 이념의 대립이 뭔 의미가 있냐. 그리고 그 이념의 대립 때문에 결과적으로 고향에도 못 돌아가게 되지 않았느냐 뭐 하는 이야기가 나와 있다는 거죠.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주제 그대로일 거라서 쭉 읽으시면 될 거예요. 오랑캐꽃, 얘가 좀 어렵죠? 얘는 두 가지예요. 오랑캐, 오랑캐꽃, 요 두 가지가 다 일제강점기 우리의 민중 같다. 요 내용이에요. 오랑캐는 되게 입장 바꾸기를 잘해야 되는데요. 고려시대 때 여진족이에요. 여진족을 몰아냈거든요. 우리 민족의 입장으로 보면 와 대단하다 겠지만 오랑캐 입장으로 보면 에, 에 이러고 쫓겨나간 거예요. 여진족의 입장을 봐라. 고려한테 쫓겨나가는 그 모습이 일제강점기 우리의 모습과도 비슷하지 않느냐. 첫 번째. 두 번째, 오랑캐 꽃은 포인트가 억울함이에요. 오랑캐랑 상관이 없는데 오랑캐의 뒷머리 같이 생겨서 오랑캐 꽃이라고 하더라. 우리 꽃인데 오랑캐 꽃 참 억울하겠다. 마치 누구처럼? 우리 잘못한 거 없는데 쫓겨나가고 우리 억울해 죽겠다 이거죠. 그런 민중에 대한 이야기를 오랑캐와 오랑캐 꽃으로 했다. 이 두 단계를 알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가 될 거예요. 읽어보시면 될걸요. 섬진강. 소박함과 생명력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요? 민중이에요, 무조건. 민중은 화려함을 가졌다? 이상하죠. 그리고 민중이 갑자기 힘센 파워를 가졌다? 그것도 이상해요. 민중은 소박한 아름다움을 가진 채 그저 버티는 거예요. 생명력을 가지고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힘을 발휘하는, 언제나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게 막 강하게 지금 당장 드러나진 않는, 생명력을 가지고 더 좋은 세상이 올 때까지 버티다가 결과적으로 힘을 발휘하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소박함과 생명력, 처음에 소박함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생명력을 얘기해요. 결국 섬진강을 이야기하지만 그 섬진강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건 민중의 소박함과 민중의 생명력이 되는 거죠. 이 정도? 성탄제. 다른 분이 쓴 성탄제도 있지만 이게 좀 다릅니다. 결국 크리스마스인 크리스마스인데요. 그냥 외부적으로 생명력을 막 공격할 거예요. 그걸 고발하고 이 외부적인 폭력성에 대한 비판의식을 말한다. 끝이에요. 근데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이 하나 있어서 그 구절만 잘 알면 돼요. 결국 외부적인 어떤 나쁜 사람, 몰이꾼이 나오고요. 그 몰이꾼한테 누가 희생당하냐면 어미사슴과, 어미사슴이 희생당하니까 어린 사슴도 고통받겠죠. 요 사슴 모자 혹은 모녀, 요 사슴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이게 어렵다고요. 죽은 이로 하여금 죽는 이를 묻게 하라. 이러고 나서 어린 사슴이 돌아가요. 떠난다고요.
이 내용은 어디서 유래됐다고 써놨냐면 성경의 구절에서 유래됐대요. 저는 종교가 없어서 성경을 잘 모르지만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한 내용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그 사람한테 뭐 이랬는데 나를 믿어라 이랬는데 그 사람이 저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아버지 장례 좀 치르고 와서 믿겠습니다. 이러니까 예수님이 이랬대요. 죽은 이로 하여금 죽은 이를 장사 지내게 하라. 너는 나를 따라라. 즉 죽은 이의 세상이 있고요. 산 사람의 세상이 있는 거예요. 산 사람이 죽은 이를 장례 지내는 거 하지 말고 죽은 이 죽이는 대로 산 사람은 산 대로 살아라. 서로가 서로의 뭐 질서에 맞게 할 일을 해라. 이런 내용이 되는 거죠. 종치면서 갑자기 이런 내용이 올랐대요. 그리고 사슴이 떠났다고요. 이 내용으로 이해하면 괜찮은데 다양한 해석은 가능하기 때문에 그 시험에 나와 있는 그 선택지의 내용을 기준으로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해석이 많이들 합의된 내용인 것 같더라고요. 뭔 말인지 알겠나요? 이 사슴이 못 떠나는 거예요. 아, 엄마를 어떡하지? 엄마를 어떡하지? 그러니까 죽은 이로 하여금 죽는 이를 묻게 하라. 아직 어머니가 안 죽었나 보죠. 죽는 이를 묻게 하라. 즉 너는 네 삶을 살아라. 가라! 이런 메시지를 듣고 떠났다 이거죠. 이 내용 정도. 결국 생명이 희생되는 그런 이야기인데 중간에 내용 이해가 안 되면 시가 기억이 안 나니까 이 구절로 한번 이해해보면 어떤가 하는 내용 정도였어요. 넘어가 봅니다. 깨끗한 식사. 얘는 요거만 알면 돼요. 떨림과 기도. 음식을 먹지 말자 이게 아니라 음식을 먹되 떨림과 기도를 가진 채 먹자. 끝이에요. 그건 채식이든 육식이든 똑같다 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 거라 좀 특이한 시면서 어떻게 보면 쉬운 시이기도 하죠. 이런 거. 결국 산문시입니다. 행구분이 없기 때문에 산문시에 해당할 거고 이런 내용 정도가 있다 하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 이런 게 되게 전형적인 시라서 나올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나라고 안 하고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라고 해요. 첫 연에서. 그러면 그 다음부턴 영혼 얘기하지 않고 나무 얘기하는 거예요. 그 나무가 어떻게 어떤 상황에 처하는가에 따라서 나의 영혼도 그 상황에 똑같이 처해지는 거죠. 북가시나무는 자꾸 강요를 싫어해요. 강요받는 상황이 부정이고요. 강요 없는 세상은 긍정이에요. 그래서 허공은 비어있기 때문에 긍정인 거죠. 이런 거. 근데 마지막에 태도가 중요해요. 이 시는. 결국 이런 채로 그냥 아 힘들어 이러고 끝나는가? 그게 아니다. 외부적인 위협이 더 심해지니까 지키려는 의지를 보이더라. 그리고 마지막엔 소망까지 드러내면서 그 의지를 조금 더 강화하는 느낌으로 시가 끝나요. 그래서 그냥 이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 이러니까 그냥 그 북가시나무는 약한 존재로 끝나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꽤나 마지막엔 그 순수함을 지키려는 의지까지 보여주고 있다 하는 내용 정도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움, 그냥 고향에 대한 그리움인데요. 근데 북쪽이 고향이라서 추위로 연상이 돼요. 추위와 눈으로 연상이 된다는 점만 알면 끝나요. 그냥 고향 그리워한다. 끝. 수미상관 정도의 표현법을 체크하는 것만 생각하시면 되고 내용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 흰 부추꽃으로.
내용 너무 어려워요. 근데 이 내용만 삶이 불만인 거예요. 근데 불만인데 어떨 때도 불만이었냐면 나무 하다가 다친 거예요. 아, 불만이다. 근데 나무 했으니까 뭐 해야겠어요? 그 나무 한 거 가지고 불을 뗀 거예요. 근데 불을 뗐더니 그 나무 중에 어떤 나무가 갑자기 불을 막 난리나게 타는 거예요. 봤더니 옹이 박힌 나무다 이래요. 옹이 박힌 나무는 상처 있는 나무. 근데 불타는 순간에는 그냥 막 난리가 나게 타는 거죠. 막 진액을 내뿜으면서 막 난리나게 타니까 저렇게 상처받은 존재도 결과적으로 한 번은 해내는구나 이런 걸 느끼죠. 그런 다음에 그 나무를 태우고 끝내는 게 아니라 나무가 탔더니 뭐가 남았냐면 재가 남았어요. 그 재는 쓸데없는 것이었는가? 아니요. 그 재는 거름이 돼요. 그래서 부추밭에다가 뿌리면 결과적으로 부추꽃이 피는데 어이없게도 그 부추꽃이 흰색이에요. 마치 흰 재가 영향을 줘서 그게 다시 태어난 것 같은 느낌을 준다는 거죠. 이런 기본적인 구조를 가지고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소망, 삶에 대한 어떤 바람까지 대입해서 시를 쓴 거예요. 나도 상처투성이인 존재지만 나의 이 상처받은 몸도 언젠가 한 번은 활활 불타는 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 순간에 내 상처는 다 불타 없어지고 나의 아픔도 먼지처럼 날아가 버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이후에 나도 무언가 내 상처가 소멸되는 그 순간에, 혹은 내가 자체가 소멸되는 그 순간에 나도 무언가를 남겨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였으면 좋겠고, 그 도움되는 존재로서 나중에 다시 더 가치 있는 존재로 태어났으면 혹은 거듭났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을 담은 시가 이런 내용이에요. 어려워서 엄청 주저리주저리 써놓은 거 보이죠? 한번 쭉 읽어보면서 끄덕끄덕 할 때까지 한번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언제나 모든 시들은 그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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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우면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주제를 생각하면서 쭉 읽어요. 그런 다음에 아, 이런 구절은 이 주제를 드러내기 위해 이런 내용을 말했구나. 끄덕끄덕하는 구절로 전체가 다 채워줘야 그 시가 내게 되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아니, 이 구절은 너무 어려우니까 패스 이런 것들이 있으면 내게 안 돼요. 그럼 좀 힘들어지겠죠? 뭐 생각해 보시고요. 산 위에, 이게 마지막일걸요? 얘는 똑같죠? 근데 마지막에 엄청 특이하게 반어법이 나온다는 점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시간의 흐름에 따른 전개. 이게 상황이 똑같아서 시간이 흘러서 환경이 변하잖아요. 그럼 화자에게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 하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산 위에서 마을을 바라봐요. 잘 보이면 님 쪽 소식을 볼 수 있는 거고 아니면 힘든 거예요. 근데 잘 보여도 그냥 그리워하고 있는 존재일 뿐이기 때문에 힘들죠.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날이 저물고 안개가 껴요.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그죠? 그리고 밤이 어두워져요. 더 힘들어질걸요? 그리고 아침 해가 떴지만 상황은 달라지는 게 없어요. 아침 해가 뜨니까 뭘 하냐면 상상을 하는데 상상에 그칠 뿐 결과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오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선 좀 특이하게 실제 듣는 소리가 있고 상상의 소리가 있어요. 상상의 소리는 마지막에 나오는 물소리가 있고요. 실제 듣는 소리는 뱃노래 그리고 물새 소리, 요 두 가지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날 저물고 안개는 깊이 덮여서 흩어지는 물꽃뿐 아득합니다. 이러다가 밤 어둡고 물새가 울어요. 보통 새가 울면 되게 슬프게 운다고 생각하면 맞아요. 한, 그리움을 심화하겠죠. 그러다 이게 배가 떠나요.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 더 슬퍼지겠죠? 그러다가 아침 해가 뜨니까 이제는 상상을 한다고요. 뭐를? 물노래를 상상하는 거예요. 거기에 내 마음을 담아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마지막에 엄청 이상하다니까요. 반어법으로 마지막에 내 노래를 듣고 님이 날 찾아도 난 여기서 자느라 못 들어야지. 뭐 이런 이상한 말을 하는데 그건 기본적으로 원망을 넌지시 표현한 것이고 엄청나게 그립고 만나고 싶은 마음을 오히려 반어적으로 드러낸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해하면 끝나는 시가 될 거예요. 요 정도 하면 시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은 봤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정리해 볼게요. 연계작품은 언제나 기본적인 어떤 마음의 편안함의 용도로 사용하셔야지 이걸로 내신처럼 공부하시면 큰일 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 합니다. 안녕.